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 운정역 인근에 있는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. 거리는 1.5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물론 도보로 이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곳은 빌라촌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여기서 탑승을 하시면 5분 정도면 운정역도 다닐 수가 있습니다. 요즘 제 영상에 새로운 구독자분들인 것 같은데요. 분양가를 알려달라는 분들이 꽤 많아졌습니다. 제 영상 99% 이상은 더보기 설명란에 분양가를 적어놨습니다. 제가 영상에서 분양가를 공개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대출 때문에 감정 중이라서 분양가를 공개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자녀 한 세대 정도 남았을 때 할인 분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위치가 안 좋은 곳에 있는 집들이 종종 할인 분양을 하는데 영상의 분양가를 공개를 해버리면 수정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매끄럽지도 않고 이러기 때문에 설명란에 적어놨습니다. 근데 요즘에 분양가를 물어보는 문의 전화도 제가 꽤 많이 받고 있는데요. 그런 분들 대부분이 TV로 이 유튜브를 보시기 때문에 볼 수가 없는데, 그런 경우에는 언제든지 이 위쪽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소개하는 집들 실매물을 보고 싶을 때도 언제든지 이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실면적 60평짜리 넓은 타입의 복층 영상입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가 오늘 보여드릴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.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지하층인데요. 이 건물의 아래쪽에 주차를 한 대씩 할 수 있게 주차 구획선은 그려져 있지만 건물이 조금 큰 편이라서 앞뒤로 한 대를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같은 세대라고 하면 앞뒤로 이렇게 하면 세대별로 두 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타입은 지하층에 모든 세대별로 하나씩 한 칸씩 창고를 만들었는데요. 이 면적이 꽤 있죠. 한 2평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집에서 사용하는 묵은 짐들이나 이런 것들 보관해도 좋고, 요즘은 캠핑을 정말 많이 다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캠핑 용품을 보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반층은 제가 예전에 소개를 했었고 복층 공사가 다 되어 있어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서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는데요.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려면 한 칸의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. 엘리베이터는 이 휠체어에 앉아서도 편하게 누를 수가 있는데요. 이 티센그룹 제품이고 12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.
오늘은 이 오른쪽에 있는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도 기본적인 방화문에 코맥스 제품 번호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. 현관문을 열면 이 전실은 넉넉해 보입니다. 좁은 면적의 전실은 아니고 신발 수납장이 오른쪽에 3칸이 있네요. 그리고 일괄 세동장치는 중문 입구 쪽에 이렇게 하나 달아놨습니다. 빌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을 했고, 이 유리는 외부에서 실내가 잘 보이지 않는 아쿠아 유리를 끼워놨습니다. 전용 면적은 20평이고 이 아래층 실면적은 36평입니다. 다락을 포함해서는 실사용 면적 60평짜리 복층 빌라입니다. 들어오면 복도 신구로 생겼는데요. 이 복도에는 도장 처리와 wainscoting으로 벽면을 인테리어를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방과 중간 방이 있고 왼쪽에 안방이 있었습니다. 먼저 입구 쪽에 있는 이 방은 성인 혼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바닥재는 강마루로 다 시공을 했고요. 여기는 방금 여기가 제가 내린 엘리베이터 공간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이렇게 자투리 공간이 생겼습니다. 제가 이 가로 사이즈를 쟀더니 1m 60이 넘게 나왔는데 여기를 붙박이장 문을 달고 안쪽에 행거를 이렇게 놓으면 작은 붙박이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아이들이 사용한다면 책상을 안쪽에 넣어놓으면 오히려 여기가 더 반듯한 방이 될 것도 같고요. 그리고 그 맞은편에 넓은 안방이 있습니다. 이 빌라가 보통 빌라들보다 층고가 약간 더 높은데요. 아래층 면적이 36평이고 층고가 높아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작은 방에는 없었지만 안방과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왼쪽에 조명이 하나 달려 있는데 이 아래쪽에 화장대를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데요. 붙박이장은 아니지만 드레스룸 같은 공간이 있어요. 근데 현재는 여기에 뭐 미닫이 문이 있거나 이러진 않는데 이것도 뭐 원하면 미닫이 문을 달면 조금 더 깔끔한 드레스룸이 될 것 같습니다. 기역자로 꺾여 있는 행거들이 이렇게 있고 그 안쪽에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보통 안방 화장실 사이즈랑 비슷합니다. 그래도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 이 샤워 수전도 이렇게 시공을 했네요.
그리고 이 가운데 이 작은 방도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방 옆에 아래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보통 화장실이랑 비슷한데 이 안쪽에 샤워부스 문이 이렇게 달려있네요. 처음에 이 집을 설계를 할 때는 면적이 넓어서 방을 4개로 만들려고 했었는데요. 방을 4개로 만들면 이 거실도 좁아지고 그리고 또 이 주방도 약간 답답할 것 같아서 방을 하나 줄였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쪽이 작은 방이었다고 합니다. 방을 만들질 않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주방과 거실이 널찍널찍합니다. 그리고 거실과 주방 바닥재는 강마루지만 헤링본으로 조금 더 넓어 보이게 시공을 했네요. 그리고 제가 리모컨이 없어서 이거 시연을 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100인치 스크린이 모든 세대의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까지 모든 세대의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주방은 아이보리 색상의 주방이고 요 싱크볼 위쪽에 이렇게 큰 채광창과 환기창을 만들어 놨습니다. 냉장고는 별도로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그 함은 만들어져 있지 않지만 요 벽면에 두 대의 냉장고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식탁까지 다 기본적으로 모든 세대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칼 도마 살균기까지 있네요. 3구짜리 전기레인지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요 주방에서 주부님들 TV 볼 수 있게 작은 TV도 달아놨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탁실 겸 보일러실인데요. 저 앞쪽에 그 보일러 장치가 안 보이죠. 여기는 이제 갤러리 창을 이렇게 달아서 보일러 아래쪽에는 많은 배관들이 있는데 그런 게 안 보이게 요 갤러리 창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수전은 현재 여기 있는데 요거를 추가 공사를 약간 해서 이쪽으로 이동시켜 달면 여기가 지금 이 문을 닫으면 세탁기가 들어가지 않는데요. 그렇게 약간 손 보시면 깔끔한 이 보일러실이 될 것 같습니다.
넓은 다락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다락층 층고가 아주 좋았습니다. 제일 낮은 쪽이 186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천장은 다 이렇게 편백나무로 다락 인테리어를 이렇게 했네요. 그리고 여기 거실을 쓸 수 있는 이 면적도 넓었고, 저 나단지는 쪽에는 수납 공간으로 예쁘게 수납장을 다 이렇게 짜놨습니다. 계단 있는 이 다락층에 화장실이 없으면 생활하기가 좀 불편하죠. 층고는 많이 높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도 하나 있고, 이 다락층에도 보일러가 다 깔려 있습니다. 바닥에. 여기도 1등급 나비엔 제품이네요. 그리고 현재는 저 안쪽 끝쪽에만 방문을 달아놨는데 원하신다고 하면 여기에 문을 하나 더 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드레스룸이라든지 뭐 컴퓨터방 이런 걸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이 안쪽을 침실로 사용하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입니다. 이 동은 앞쪽에 현재로서는 막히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많은 빌라들이 지어지고 있는 이 파주 운정역 인근인 것 같습니다. 새로 지어지는 거는 항상 지금 분양하는 것보다 분양가는 훨씬 더 높아집니다. 여기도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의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오늘은 다락층 층고가 괜찮은 쓸모있는 이 복층을 소개한 것 같습니다. 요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복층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